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의 정인태입니다. 네, 어, 본 방송은 대한민국 교육부 소관 사단법인 국제 엠비피에이 학문진흥협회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엠비피에이, Mind Brain Physical Activity 해서 정신, 뇌, 신체 활동을 의미합니다. 네, 어, 이번 시간에는 유아체육은 놀이다, 놀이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에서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그 원리들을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요즘에 이제 유치원, 어린이집 또는 뭐 미술학원, 뭐 각종 어린이 관련된 그러한 기관에서 보면 유아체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유아체육하고 어떤 그 인연을 맺은 것은 대학교 때였어요. 대학교 때, 어, 제가 태권도 사범이었기 때문에, 어, 유아들한테 태권도를 가르치면서 아, 이 참 어렵다. 예, 가르치는 게 상당히 어렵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그러면서 이제 유아체육에 대해서 연구하고 공부하게 된 게 계기가 됐습니다. 아이들한테 예를 들어서 뭐, 뭐, 태권 이렇게 시킨다고 해서 아이들이 즐거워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어, 물론 이제 초등학교 이제 고학년, 뭐 중학생, 뭐 고등학생들은 자기 의지를 위해서 수련을 할 텐데요. 유아들은 그렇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아이들한테 하나 하면 태권 이렇게 해보니까 아이들이 한 두 번 하더니 안 합니다. 그리고 다른 데로 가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야, 어떻게 하면 저 어린이들을 집중을 시킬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어, 호랑이가 태권도를 한다면 어떻게 할까라고 물어봤어요. 아이들한테. 그랬더니 아이들이 어흥 어흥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은, 어, 사자가 태권도를 한다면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또 사자의 소리를 내면서 이제 뭐 어흥하고 비슷하게 뭐 어흥 어흥 이러면서 아이들이 하는 겁니다. 참새가 태권도를 한다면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짹짹 이렇게 하는 거죠. 오리가 태권도를 한다면 어떻게 할까? 꽥꽥 이렇게 아이들이, 어, 소리를 내는 겁니다. 개구리가 태권도를 한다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깨굴 깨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유아체육은 놀이다라는 거예요. 놀이, 놀이. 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유아들의 삶은 놀이에요. 놀이. 그래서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은 배우고 놀이를 통해서 발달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참새가 태권도를 한다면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해요? 이게 상상을 하는 거죠. 상상. 상상을 하면서 짹짹 했어요. 그러면은 이 속에 뭐가 있을까요? 아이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인지, 생각이 있는 거죠. 생각. 왜 그래요? 아, 참새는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정서. 아이들이 웃어요. 재밌게 웃는 겁니다. 이렇게 웃으면서 정서가 나오는 거죠. 짹짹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언어, 언어 나오죠. 짹짹 하면서 발음기관 또는 음성기관, 예, 뭐 조음기관 등을 움직이는 거죠. 아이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언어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행동, 행동 나왔죠. 짹짹 행동 나왔죠. 인지, 예, 정서, 그 다음에 언어, 행동이 함께 나왔죠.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사회성이 함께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발달 영역에 다섯 가지 영역이 다 함께 작용하고 있는 것이 바로 놀이인 거예요. 그래서 유아체육을, 제가 유아체육 관련 책들을 어, 굉장히 많이 집필을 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한번 그 검색을 해보세요. 양서원에서 출판했던 유아체육 교육, 또 창지사에서 출판했던 어, 유아체육 시간이 즐거워졌어요. 그리고 도서출판 하우에서 출, 어, 출판했던 어, 유아체육, 그쵸? 유아체육 교육학개론, 어, 활짝 열린 유아체육 교육학개론, 뭐 이런 책들을 제가 많이 썼습니다. 어, 지금 되돌아보면은 군대에 갔다 와서, 군대에 갔다 와서, 어, 제가 이제 군대 갔다 오니까 한국 나이로 스물네 살이었는데요. 그때부터 유아체육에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유아체육이 너무나 재밌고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이 유아체육이 좀 국내적으로 제도적으로 좀 정착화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책들도 굉장히 많이 집필을 하고 그랬던 생각이 나는데요. 아, 그래서 지금도 뭐 주말에 에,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강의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개강을 해서 이렇게 유아체육 지도자 그리고 또 특수체육 지도자를 양성하는 어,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어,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국중앙평생교육원 어, 또는 엠비피에이로 검색해 보면 될 겁니다. 우리 사단법인 엠비피에이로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은 어, 연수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아체육은 놀이다라는 거예요. 놀이. 놀이고 노, 아, 놀이의 놀라운 효과는 인지정서, 사회성, 언어, 행동이 함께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마주보게 이렇게 하고 나서, 자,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어, 남자친구는 호랑이가 되고 여자친구는 어, 토끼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아이들은 상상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갑자기 남자아이들은 진짜 어앙 호랑이가 되고 여자아이들은 토끼가 돼가지고 막 도망다닙니다. 그래서 막 달리기를 하면서 잡고 신나게 놀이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유아체육은 끊임없이 상상, 상상을 하게 만들고 흥미, 흥미가 있게 만들고, 어, 이 흥미와 상상 속에서 아이들이 끊임없이 무언가를 생산적으로 사고하고 느끼고 감각적으로, 어, 감각 체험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이제 유아체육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뭐 체육하면은 physical education 해서 신체의 튼튼, 뭐 신체의 건강, 이거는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거고, 어, 인지, 정서, 사회성, 언어, 행동 이 다섯 가지 영역을 함께 적용을 했을 때 이 총체적 발달을 이뤄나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유아들이 어, 즐겁게 체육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여기 저희 그 유아체육 교실인데요. 아, 그립네요. 이때 제가 여기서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그 가르쳤고 또 이렇게 교사 양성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을 이렇게 가르쳤던 그러한 기억이 에, 납니다. 네, 열심히 여러분들이, 어, 탐구해 주시고요. 또 뭐 유아체육 지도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또 뭐 특수체육 마찬가지입니다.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어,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